So 그래서 do you want, 음, 원하니? 그 다음에 want 다음에 to 부정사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음, want 다음에는 무조건 to 부정사, 아까 배웠던 부분입니다. to 부정사 맞고요. Dream, find a dream은 꿈을 찾다. 꿈을 찾기를 원합니까? 그리고 want to find, 그 다음에 want to realize, 실현되기를 원합니까? 그것은 꿈이겠죠. 꿈을 찾기를 원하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Want to, want to realize. 잠깐만요. 미안합니다. 그죠? 지금 어, 연결되는 걸 선생님 밑줄하면요. Want to 다음에 find 그 다음에 and want to realize 보이십니까? 그래서 근데 선생님 여기도 가능하다 그랬죠? To realize도 가능하다 그랬어요. 연결만 되면 된다 그랬어요. 이해되십니까? 어, 문법상 이렇게 want에 연결됩니다. Want to find, want to realize 연결시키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어저께 했던 advice가 나오네요. Here's some advice to help you. 여기서 좀 중요한 건요. Advice는 충고. 우리는 야, 나 너한테 충고 들 좀 할게. 충고 좀 몇 개 할게 하는데 advice some 다음에는요. 복수명사 와야 됩니다. 만약에 셀 수 있으면요. 셀 수 있으면. 셀 수 있으면. 근데 지금 advice 단수형이죠. 그러면 advice는 뭐라고? 셀 수 없는 명사라는 힌트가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Advice. 나, 야, 너한테 충고 두 마디만 할게. 우리나라는 충고 두 개, 충고 세 개 이렇게 셀 수 있지만 외국에서는 안 세나 봐요. 그쵸? 그 다음에 advice 다음에 to부정사 친하다 그랬죠? 너를 도와줄 여기 좀 advice가 있어요. 충고가 있습니다. 몇 가지 있죠? 세 가지가 있네요. First, 첫 번째는요. 이제부터 명령합니다. Follow your heart. 너 마음 시키는 대로 해라. 너의 가슴을 따라라. 너의 심장을 따라라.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해집니다. 그렇죠? 너의 심장. 그렇죠? 물론 심장이 너의 마음이 가리키는 곳을 따라라 이런 뜻입니다. Think about. 생각해봐라. 그 다음에 뭐야, 문제 뭡니까? 지금 여기 들어가는 문제가 뭐예요? A, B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요. 그쵸? 선생님이 이건 외워놨습니다. 외워놔라 그랬어요. 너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무엇을 해서 뭐가 들어가야 되죠? What. 그 다음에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지. 그래서 저번에 설명을 했는데 기억할지 모르겠습니다. Think about 다음에요. 다음에 about 하니까 명사가 오겠죠. 명사나 명사구나 명사절이 올 것입니다. 그쵸? 여기서는 지금 you like to do, 그래서 명사절이 왔습니다. 그쵸? 음. 너가 you like 주어 동사니까 얘는 목적어로, 목적어로 쓰였고요. 너가 좋아하는 what, what to do 하니까 무엇을 좋아하는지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what makes, 여기도 뭔가 동사, 여기 주어 동사인데 여기 동사만 와버렸어요. 얘가 무슨 역할이라고요? 주어 역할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무엇이 그 다음에 여기 happy, make you happy 오형식 문장 목적어 뭐 한다고? 형용사. 이해되시죠? 네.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지, 무엇을 you like to 뭐뭐 하고 싶은지 to 다음에 여기 뭐라고? 뒤에 여기 목적어로 들어가는 거겠죠. 그렇죠? 여기 원래 이 자리에 있어야 돼. You, I like to do something 이런 뜻인데 something이 없어. 그래서 의문사로 쓰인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what으로 둘 다 하는데 선생님이 이거 뭐 하라 그랬죠? 이거 어, 외워놔라고. 이런 문장은 외워놓으세요. 어려운 문장은 이해하지 말라고 외워놓으시면 입에 습득시키면 됩니다. In my case, 나의 경우는, 그래서 경우입니다. 나의 경우는 it was taking, 그것은 과, 이거 뭐죠? 그것은 해서 삼 인칭 단수인데 단수형이 나왔습니다. Taking pictures of stars. 사, 뭐야, 뭐죠? 별들, 별들의 사진을 taking, 찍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는요. 또 명령문입니다. Work hard입니다. 그죠? 여기 좀 마지막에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work hard, hard work 주, 좋은 말이 있습니다. 예. Work hard는요. 첫 번째는 동사, 그 다음에 부사입니다. 부사였을 때는요. 열심히 란 뜻이죠. 열심히 일하라 이런 뜻이고요. 여기서 hard work, through, 뭐뭇을 통해 명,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다음에 뭐가 오죠? 명사가 오죠. 그럼 얘가 명사라는 거고요. 일입니다. 작업입니다. Hard는 그러면 형용사가 되고요. 그러면 어려운, 힘든인데 아마 힘든 일을 통해서, 힘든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외워놓으세요. 어, 원래는 pursue입니다. 얘는 추구하다. 추구하다. 뭐다? 노력해서 쫓아가는 겁니다. 그렇죠? Pursuing 하면서 동명사가 옵니다. A dream 한 다음에 중요합니다. 뭐 한다고? 동명사 구 주어가 나왔습니다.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래서 is가 오고요. Not easy, 쉽지 않습니다. Is not easy를 not easy를 difficult로 바꿔도 되겠죠. Is difficult, 어렵다. Became, become의 과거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형식 문장입니다. 보 오면 끝입니다. 보. 뭐죠? 형용사나 명사 오면 끝입니다. 그래서 photograph가 되어, 되었습니다. 힘든 일을 통해서. 이해됐습니까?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꿈을 추구하는 거, 꿈을 계속 쫓아가는 것은 힘들어요. 너무 힘듭니다. 나도 정말 힘들 일, 죽을 뻔하다가 됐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Third, be bold. 용감해져라. You need. Need 다음에 뭐 해야 된다고요? To 부정사 와야 됩니다. 우리 지금 세 개 배웠어요. 이 문장에 세 개 나왔어요. Want 나왔고요. Decide 그 다음에 바로 need 다음에 뭐 한다? to 부정사 온다. 얘는요, 뭘로 쓰이는 겁니다? 명사적으로 쓰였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왜냐하면 얘 뭘 하기 때문에? 목적어를 하기 때문에. 목적어로 쓰이는 것은 명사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외웠던 아까 어, 우리 아까 했던 뒤에 명사 뒤에 advice 뒤에 to부정사 오는 거는 무슨 용법?
형용사.
형용사적 용법이고 여기서는 지금 need to, want to, decide to는 뭘로 온다고요?
명, 목적.
목적어. 그래서 뭐라고요? 명사적 용법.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C가 틀렸네요. To courage. 그 다음에 또 붙었어요. need. 선생님, 선생님 지금 뭐야? 지금 설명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C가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선생님 혼자서 날뛰었네요. courage 뭐가 왔죠? 명사가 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필요 없습니다. You need courage. 그냥 용기가 필요하답니다. to부정사 필요 없어요. 음. 그 다음에 courage 다음에 뭐 한다? to 부정사랑 친하다. 이게 바로 형용사적 용법이죠. 이거 그냥 need to. 이거 맞긴 맞아요. 그치? 얘는 상관없는데 여기는 지금 명사가 왔기 때문에 그냥 to부정사 형태 필요 없습니다. ing 형태 필요 없고 그냥 명사가 왔기 때문에 목적어로 쓰일 수 있다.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바로. 뒤에 to make decision. make decision 아까 뭐라 했죠? 한 글자로 decision 하면요. 결정하다. 뭐라고? 에? 에 뭐라고? 동사형 쓰면 됩니다. 뭐예요, 그게? 바로 여기 나왔죠? Decide. 그래서 이게 문제 나올 수 있는 거 선생님 설명해 놨어요. Make a decision과 같은 것을 위해서 찾아 쓰시오. 뭐라고요? Decide. 나왔나요? Decide. 여기 decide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문제가 될 거예요. 없나요? 잠시만요. 멈추고. 됐죠? decide를 연결시켜서 안 나왔지만, 여러 지문에 안 나왔지만 decide가 앞에 문장이 나오기 때문에 decide 생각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hat 다음에 will 뭐가 나왔어요? 지금 명사가 나왔고요. that이 나왔고 동사가 나왔습니다. 바로 중요한 힌트입니다. 이 명사를요, 선행사라 부르고요. 뒤에 동사가 왔기 때문에 이 선행사가 주어가 됩니다. 그쵸? 근데 얘가 지금 문장과 문장을 연결했는데 얘가 바로 동사가 될 수 없으니까 하나 붙여놔요. 그걸 뭐라 그래요? 붙여. 문장을 붙인다고. 그것을 관계 대명사고요. 얘랑 연결된 데에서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에 명사 that이 나오면 뒤에 동사 나온다. 그럼 백 퍼센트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는 위치 찾기가 너무 쉬워요. 이게 주격 관계 대명사라는 게 너무 훤히 보입니다. 그렇습니까? 근데 목적격은 아까 뒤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숨어 있는 걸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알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훨씬 어렵습니다. 또 what하고 which가 또 생략이 되어버려요. 더 어려워. 그렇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나온 문장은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여기 that 대신에 will 써도 되고요.
음. Will change your life. 너의 인생을 바꾸게 될 꾸며줍니다. 결정을 할 용기에서 어떻게 돼? 수식 또 수식. 한정적 용법으로 수식을 해줍니다. 너의 인생을 바꿔줄 결정을 하게 할 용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문장이 어렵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관계대명사는 한정적이니까 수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to make는 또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수식을 해준다. 수식, 수식. 관계가 보이십니까? I was afraid. 나는 겁이 났습니다. But 그러나 I took a chance. Take a chance는요, 기회를 잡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take. Take a chance는 기회를, 나는 겁이 났지만 기회를 잡았어요. 그래서 뭐라고 불러요? 그를 bold, be bold라고 하는 겁니다. I truly, 난 진실로 정말로 hope you, hope 그 다음에 문장이었다. 뭐가 생략됐다고요?
That.
음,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고요. You can find a dream, pursue it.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 또 중요하다 그랬어요. pursue가 들어간 부분을 외워놓으세요. 그래서 pursue it. 그 다음에 live. 여기서 문제가 나옵니다. live랑 같은 의미를 위해서 찾아주시오. 그럼 뭐라고 쓴다, 된다고요?
Real.
realize. 실현하다. 이해되시죠? 선생님 문제 다 가르쳐줬어요. A, C 중 용법이 다른 걸 쓰라고 했어요. A, C 중. 선생님 먼저 보세요. A, C. Want to. 아까 이거 무슨 용법이라 했죠? want 다음에 명사적 용법.
명사.
그쵸? advice 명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형용사적 용법. courage 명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형용사적 용법. A, A는 그쵸? 얘는 이제 좀 알겠죠? 명사적 용법이고요. B하고 C는요, 뭐라고요? 형용사적 용법이거든요. 그죠? 정답은 A예요. 그죠? 다른 거 하나 찾아냈으니까 선생님이 찾아줬고요. 빨리 썼습니다. C의 영영풀이 C가 뭘까요? courage, 용기입니다. 쫄지 않는 거 찾으면 되겠죠? 찾아볼까요? 어, 여기서 선생님이 딱 찾았을 때 이 dangerous에서 오 번 찍었습니다. 능력입니다. 결정합니다. 아까 선생님 마치 결정할 때 to부정사 온다 그랬죠? 어떤 것이 어렵고 뭐한다? dangerous, 위험한 것을. 그래서 dangerous 보고 찍었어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용기. opportunity 기회입니다. to do something, 어떠한 것을 할 기회. 이거 뭐였죠? chance. 이건 알겠죠? 그렇죠? opportunity. 그다음에 something 기회. 바로 찾는 것은 얘로 찾으면 됩니다. opportunity랑 chance랑 같다. Something that you are trying to do or achieve. 어, 너가 trying, try 다음에 to부정사입니다. 이것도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럼 아까 확장을 할게요. 여기 뭐도 있다고? Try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Try to 부정사 하면 되고요.
Try to do or achieve. You are trying to do, 하려고 혹은 달성하다, 성취하다 이런 뜻입니다. 달성하려고, 하려고 하거나 달성하려고 하는 something, 어떤 것 이런 게 되죠. 목표가 되겠네요. 그렇죠? 목표, goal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Goal. 또 여기서 목표 있나요? 목표 있어? 아, 여기는 안네. 그쵸? 어, dream이라고 해서 희망, 꿈 이런 거겠네요. 그쵸? 맞네요. 그쵸? The main subject studied by college or university student. Main subject, 여기서 벌써 힌트가 나와버렸습니다. 뭡니까? 바로 주요한 과목입니다. Subject. 뭐겠어요? 어저께 했던 거? Major 이렇게 됐죠. 전공. Studied by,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실은 여기서도 지금 studied에서 수동태가 왔는데요. 이것도 중요한 문법 수 사, 문법이 숨어 있지만 이거는 좀 시간상 생략하겠습니다. 이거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바로 꾸밉니다. 어, 그죠? 이거는 이 년제 대학교, 전문대학교고요. 얘는 사 년제 대학교, 종합대학교입니다. 이 년제, 사 년제, 그러니까 대학교라고 할게요. 대학교 학생들에 의해서 배워지는 주요한 과목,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요? 메이저, 전공이라고 부르고요. Opinion, 의견입니다. Suggestion은 제안입니다. 의견이나 제안입니다. About what someone should do. 무엇, 누군가가 should do, 해야 된다. 여기에 힌트겠네요. Should do, 해야 된다. 바로 뭐겠습니까? Advice. 그래서 여기서 opinion하고 어, 서, suggestion 하면서 맞춰야 되고요. 그렇죠? Danger에서 맞춰야 됩니다. 어? 힘들 때, 어려울 때, 어렵고 힘들 때 뭐 한다고? 할 수 있는 능력? 어, 그게 바로 용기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끝났나요? 어? 이것도 안 풀었네요. A, B 공통으로 들어갈 것은 우선은 풀었죠. What이라고요. 다음에 이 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거요. Importance of Dreams. 꿈의 중요성, 중요함, 중요성 이렇게 하면 되고요. Importance는 important의 과거형, 아니 명사형입니다. A desire to 외워놓습니다. A desire. 사실은 desire도요. to부정사랑 친합니다. 얘는 욕망입니다. 그죠? 그죠? 그건 바램, 이렇게 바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 to부정사 하나 더 추가하면 돼요. Desire도 to랑 친합니다. 그래서 to be happy, be happy는 행복하다. 행복하고 싶어하는 욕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How to 무슨 뜻이었죠? How to 동사원형 뭐뭐하는 법, 뭐뭐하는 방법.
실현하는 방법, 너의 꿈을 실현하는 방법. 어, 지금 일 번, 삼 번이 좀 헷갈리지만 우리 실현하는 방법, 방법, how to, 방법 어떻게 했죠? 하나, 둘, 세 가지로 가르쳐줬죠. A way to, 뭐 아까 우리 친하다 그랬죠? 또 친해요. 그쵸? 친해요. A way to, 뭐뭐하는 방법입니다. 얘도 방법. Live a happy life. 행복한 삶을 사는 방법. 우리 지금 꿈을 추구, 꿈을 실현하는 걸 배우고 있지. 그쵸? 행복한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steps to 부정사, 어, 왜 얘 아닙니까? 그랬습니다. 여기는 또 외워야 돼. step to 다음에요. 그 다음에 key to 다음에는요, 명사가 온다는 거. 엄청 짜증나죠? 예? 외울 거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애들은 왜 to 부정사 안 써요? 이게 관용적으로 쓰여서 그래요. step to 어디 어디 어디로 향하는 계단, 어디 어디를 풀 수 있는 뭐라고? 열쇠에서 해법 이렇게 합니다. 그쵸? 우선 여기서는 지금 스텝만 나왔으니까 steps to becoming 됐습니까? Step to becoming. 그래서 becoming이 쓰인 이유는요, 뭐가 하기 때문에 명사가 오야 때문에, 그쵸? Step to, step to becoming a photographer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photographer가 되기 위한 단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근데 지금 photographer도 상관없죠. 자기 꿈을 이루라는 거지. 이 사람이 photographer 된 거지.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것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노력해야 된다 이런 거겠습니다. 됐습니까?